안녕하세요. 생선회진실거짓 채널입니다. 재밌게 시청 부탁드립니다.
생선 횟감 상식. 참치를 영하 60도 이하로 급속 냉동시키는 것은 육질의 단단함을 보존하기 위해서다. 생선회는 냉동시키면 육질의 단단함이 떨어져서 퍼석해지므로 생선회로서의 가치가 떨어진다. 그런데 왜 참치는 냉동 보관하는 것일까? 참치는 낚시 등에 걸려서 몸부림칠 때는 육온이 50도까지 급상승하므로 급속하게 체온을 내리지 않으면 동결 처리 중에 근육색소인 미오글로빈이 열에 의하여 적색으로 변색된다. 따라서 원양의 참치조업 선단에서는 어획 즉시 영하 60도씨 이하로 급속 냉동시키는 것이 일반적이다. 참치회의 선택은 선홍색으로 시각적으로 먹음직스럽게 보이는데 이것은 참치육은 근육색소인 미오글로빈 때문이다. 그런데 선홍색을 띠는 미오글로빈이 산화하면 흑갈색으로 되어서 생선회로서의 가치가 없어진다. 참치를 영하 60도의 극저온에 냉동 저장하는 이유는 냉동에 의한 빙결정 생성으로 육질의 단단함은 떨어지지만 근육색소인 미오글로빈의 선홍색이 산화하여 흑갈색으로 변하는 것을 막아서 시각적인 상품 가치를 유지시키기 위한 것이다. 그러므로 거짓.